그래서 오늘은 합방이고 엄청 매운 합방입니다.
오.
오. 자, 그러면은 오늘 한 사람이 살아남을 때까지 맞나?
음.
<laughs> 자, 재밌게 한번 해봅시다. 그러면은
유후.
그 시작 전에 한마디만 해도 될까요?
아.
저의 안주는 연어초밥인데 딱 하나만 구워져서 왔어요.
음흠.
왜?
뭐지? <laughs>
왜?
<laughs> 어째서?
와, 이, 이건, 이건 좀. <laughs> 갑니다! <laughs>
<laughs>
야, 시작부터!
이야, 시작부터!
오!
시작부터.
아우, 네, 마셨어요. 어우.
우후!
참고로 저는 진로입니다.
가자! 하나, 둘, 어.
음. 진실 게임.
아.
아, 제가 질문을 하면 되는 거죠? 최근에 본 야동 장르는?
오피스볼!
음.
오, 뭔가 좀 정석적인 거를 보셨구나.
음, 음, 음.
아, 약간 좀, 좀 그런 게 끌리더라고, 정석이. 하나, 둘, 셋, 손병호 게임!
오? 이번 주 안에 자위 한 사람 접어. 저는
아,
엄.
양심적으로 접었습니다.
아, 저도 접었습니다.
저도 접었습니다.
아, 접었습니다.
아 저도 접었습니다.
어.
<laughs> 전멸이잖아!
<laughs> 연예인 보고 딸친 적 있다.
없어요. 없어요.
없습니다.
없습니다.
어, 아, 어, 아, 아, 까비.
아!
아.
아!
<laughs>
<laughs>
오늘 팬티 입은 색이 색깔이 있다 접으세요.
접었
어, 팬티를 안 입었으면 어떡하죠?
어, 자기야, 내가 그 한 번만 봐줄게.
어?
<laughs> 나의 성향은 비디에스엠을 좋아한다.
어흠 접 접 접어 접어야겠다.
해본 적이 없긴 한데.
<laughs>
아. <laughs>
<laughs> 저는 양심적으로 접었습니다.
나 다 접었어.
<laughs> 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!
아.
오케이.
돌려! 이빨.
어, 중이병 대사부?
어?
기분이 좋으니 나 유드래곤의 본 모습으로 널 좀 더 매혹해주마.
아, 누나! 누나, 나 죽어! 어, 오케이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어? 상대방 칭찬.
어? 우리 크로스 악마님은 참 크구나.
뭐가, 뭐?
<laughs> 뭐가 큰 거야?
이중적인 의미입니다.
아니, 주어를, 주어를 붙이라고.
아, 아, 둘 다, 둘 다 크다고.
아,
아우!
하루에 최대 몇 번까지 가본 적 있다.
일곱 번.
덜덜덜.
<laughs>
어?
어!
성인용품 중에서 제일 마음에 들었던 용품은?
우머나이저. 삼 분 안에 가게 만들 수 있습니다.
이야.
야. <laughs>
여러 형태가 있긴 한데 자기야 나중에 공유 좀.
아, 좋아, 자기야.
굴려!
돌려?
아.
어, 방송 중에 한 적 있다.
어?
어?
어,
없어요?
없어.
없지.
방송 중에 하면은 팝콘 아닌가 그냥?
아니 어차피 다 버추얼이잖아.
그거는 설마.
그치만 소리가 들리는걸?
남자는 안 들려 솔직히. 그러면 뭐 똑같이 얘기할 물어보게요. 오펜 뭐.
네, 뭐.
안 입었는데요?
그러면 그 티셔츠만 입고 있어요? <laughs>
<laughs> 네. 아니 이게 내 방송에서 되게 자주 나오는 얘기인데 일단은 저는 집에서 속옷을 잘 안 입습니다.
약간 티셔츠 제가 한번 소설을 쓰자면은 남사친 옷을 입고 있는데 너무 커. 근데 나 안에 안 입었다 하는 거랑 똑같은 거잖아.
속옷이 불편하다는 거는 저도 이해를 하는 게 저도 집에 있을 때는 위에를 안 입거든요.
오, 지금도요?
아, 불편해 솔직히. 아, 오늘 매운맛이 살짝 덜한데 이제 조금 더 취기가 돌아야 하나? <laughs>
근데 내가 하면은 다 송희롱이어가지고. <laughs>
난 이미 크로스 악마님한테 <laughs> 크다고 했는데.
칭찬이지 그건, 그거는.
어, 맞, 맞아, 맞아.
조금씩 이제 팔문 이제 개방을 할까요? 이제 어 이번에 진짜 필터는 없이 얘기할게요.
자,
어.
둘, 셋, 넷. 건배! 씨발!
<laughs> 선배
건배!
지식게임.
펠라치오 몇 번 해봤어요? 아, 세는 게 오래 오랜데 잠깐만 세는 게 오래되는.
세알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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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알리다.
어, 네 명?
와 그럼 횟수는 횟수는 몇 개야 그러면? <laughs> 아니면 당연하지 해볼래요? 이걸로?
크로스 악마님 사실 맨날 어 텐트 뚫는다, 천장 뚫는다 하시는데 사실 평균 이하시죠?
<laughs> 당연하지. 아니 피네야 피네야 아는 스트리머들 중에 째파하고 싶은 사람 있지?
아, 당연하지.
아 진짜?
악마야, 악마야.
어.
에리님 가슴 보면서 아 너무 좋다 하면서 혼자 자위한 적 있지.
마실게요.
죄송합니다.
아니 나는 나는 그래.
방송입니다.
<laughs> 아 나 원래 좀 그래도 배려한다고 조금 약하게 한 건데. 아 펠라야 너 내 거 놓고 싶지?
음. 와, 한 잔 먹겠습니다.
<laughs>
Later.
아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술 주루마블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오늘 참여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안녕. 여기서 해산.